제가 봤을 때는 그 누구도 어, 자신 있게 답은 못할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더 어려워졌나? <laughs> 안녕하십니까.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어, 영상의 주제는요, 그 성인지 감수성 이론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법원에서 판결로서 나오는 이제, 어, 문구 중에서, 어, 처음으로 이제 인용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음, 성인지 감수성. 말이 좀 어렵죠. 어, 쉽게 얘기하면 성범죄 피해를 당했는데 피해자가 뭐 피해자니까 피해자다운 행동을 해야 되는데 피해자답지 못한 행동을 했으니까 어, 이거는 죄가 성립이 안 된다. 뭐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가해자 측에 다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법원에서는 야, 성폭력, 성범죄 피해자가 피해자다워야 된다라는 건 없다. 그거는 사람마다 성에 대한 인지를 하는 그 감수성은 틀리기 때문에 어, 대처하는 양식은 피해자마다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피해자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거는 전혀 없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좀 사안이 되게 복잡해질 수 있는데 예민해지고, 어, 성인지 감수성 이론이 이제 등장하게 되면, 어, 성범죄 피해자들에 대한 보호는 굉장히 두텁게 될 수 있는 반면에 또 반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조금 이제 극단적인 예를 들면 안 그래도 성범죄 사건은 피해자 진술만으로도 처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 어, 전혀 아무렇지도 않은 상황이었고, 어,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피해자 진술 이외에는, 어, 근데 거기다가 성인지 감수성 이론까지 들어오게 되면은 무조건 피해자 쪽에서, 어, 예를 들어서 뭐 허위로 소설을 쓴다거나 가상의 사실을 꾸며내면 영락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반론이 등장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반론도 사실 어느 부분까지는 이제 맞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성인지 감수성 이론이라는 게, 어, 지금 도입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아서 굉장히 많은 이제 혼선이 지금 초래되고 있는데, 음, 굉장히 엄격하게 좀 적용이 될 필요가 있어요.
무죄 추정의 원칙과 부딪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네네네. 그러니까 형사소송법에서 당연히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고, 우리나라 이제 헌법에도 대원칙이 무죄 추정이라는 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바뀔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성범죄 사건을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유독 이 성범죄 사건은 조금 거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하는 말이 굉장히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고 비판도 많이 받을 수는 있겠지만, 어, 실제 이제 실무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내가 무죄라는 걸 내가 명확하게 입증하지 않는 이상 거의 이제 유죄 판결이 나온다, 지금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어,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제 성인지 감수성 이론이라는 게 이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어, 피고인, 그러니까 가해자로 돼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실무에서 일을 하는 변호사 입장에서 거의 유죄 추정처럼 느껴지거든요. 당연히 성범죄는 없어져야 되는 거고 성범죄 피해자는 존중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 것도 이론의 여지가 없어요. 그거는 뭐 당연한 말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음, 모든 대부분의 성범죄 사건들이 어 이제 피해자 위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가끔은 이제 조금 억울한 사건들도 등장을 할 수밖에 없고, 심지어는 무죄를 주장하고 싶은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재판 넘어가면 무죄 주장하는 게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무죄 잘못 주장하면 또 이제 반성 안 한다고 형량이 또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알면서도 그냥 어떻게든 안전하게 가려고 이렇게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제 뭐 의견에 이견이 당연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무죄 추정, 추정의 원칙이 백 퍼센트 확실하게 지켜진다라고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누구도 어, 자신 있게 답은 못할 것 같아요.
다른 용어로 대체한다면 어떤 걸로 대체하고?
아, 참 어렵네. 저도 처음에 성인지 감수성 딱 들었을 때, 그 단어라는 게 사실 그런 건데 쭉 길게 설-, 설명한 걸 딱 하나로 압축시킨다거나 압축된 딱 한 단어를 들었을 때 그 쭉 긴 내용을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데, 성인지 감수성, 성인지, 성을 인지하는 감수성, 감수성. 만약에 그야말로 그 뜻, 그러니까 음, 사람마다 대처하는 방식이 다르다라고 하면 성인, 차라리 성인지 감수성이 아니라 성인지 다양성이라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긴 한데, 다양성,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회귀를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성범죄 피해자는 무조건 이렇게 행동해야 돼. 거기서 무조건 저항해야 돼. 무조건 싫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런 게 없다라는 거잖아요. 사람마다 다 틀리다는 거잖아요. 나는 감성적이다, 나는 비감성적이다. 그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인지 다양성이 맞겠네. 저는 뭐 갑자기 생각한 거긴 한데 잘 졌네. 성인지 다양성. <laughs> 아, 저는 일단 기본 입장은 찬성이에요. 피해자들이 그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거기서 그냥 용감하게 뭐 하시는 거야? 딱 이렇게 뿌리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이제 싫고 짜증나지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쓱 빠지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아, 진짜 가만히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좋아서 가만히 있는 게 절대 아닌 거거든요. 그거는 당연히 싫지만 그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참는 건데, 참는다고 해서 그게 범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피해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자리에서 그 얘기를 안 했다라고 해가지고 죄가 안 된다. 그거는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인지 감수성, 성인지 다양성이라는 거는 당연히 필요하다고 봐요. 근데 제가 이제 한 가지 단서를 달고 싶은 거는, 어, 그걸 엄격하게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엄격하게. 그러니까 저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은, 음, 진짜 피해인지 아닌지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애매한데 나중에 갑자기 뭔가 틀어지니까, 관계가 틀어지니까, 어, 나 옛날에 그렇게 당했는데? 뭐 이렇게 나오면서, 그러면은 그 사이에 아무렇지도 않게 지냈던 부분들을 성인지 감수성 이론이 딱 적용되면 다 날려버릴 수 있다.
이러면은 이제 억울한 사건들이 발생할 수 있죠. 제가 지금 뭐 어렵게 풀어서 얘기한 것 같지만 결국에 그냥 다 상식선인 거예요. 상식선. 누가 봐도 지금 나하고 지금 소송 관계가 있으니까 저거 트집 잡는 것 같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성인지 감수성 이론 적용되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누가 봐, 들어봐도 아, 피해자가 정말 힘들었었겠다. 일 년 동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막 살이 십 킬로그램씩 빠지고 근데 지금 와서 하겠다. 당연히 성인지 감수성 이론 얘기 나오는 게 맞죠. 그거는. 더 어려워졌나? <laughs> 예. 예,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성인지 감수성 이론에 대해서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고, 저는 개인적으로 성인지 다양성이라는 표현이 더, 어, 개념적으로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별로 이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상식이라고, 상식과 거의 동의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제 판단은 이제 각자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겠지만, 어, 결국에 법은 항상 상식선에서 맞춰줘야 되는 것이고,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어려운 이제 개념 자체도 결국 상식을 벗어날 수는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모든 법학 관련된 부분, 내지는 이론 이런 것들은 다 상식의 선 안에서만 작용을 하게 돼, 작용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오늘의 제 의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